벼의 겉껍질만 벗겨낸 것을 현미라고 합니다. 쌀 영양분의 육십육 퍼센트는 쌀눈에 있고 이십구 퍼센트 쌀겨, 오 퍼센트는 백미에 있다고 합니다. 이왕 드시는 거 현미밥 해드시면 좋은데요. 현미의 과피층에 있는 피틴산이 소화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현미를 발효해서 식초를 만들어 드시거나 발아를 해 드시면 소화에도 무리가 없고 영양분은 배가되며 가바라는 성분도 생긴다고 합니다.
쥐 잡아야 하는데. 음, 어구, 힘들어서. 내가 가보겠어. 야옹! 쥐 없더라. 어허.
발아현미 만들어 보겠습니다. 현미쌀은 물을 충분히 부어서 하루 정도 수분을 먹여줍니다. 채반에 물에 젖은 면포를 깔고 현미를 골고루 펴줍니다. 현미쌀 양이 많아서 두툼해지면 삼청밥처럼 아래 위쪽은 촉이 짧고 중간층은 촉이 많이 나와 길어집니다. 골고루 현미를 적당히 편 후 물에 젖은 면포를 덮고 하루 삼, 사 회 정도 충분히 면포까지 물을 줍니다. 이, 삼 일 후면 촉이 올라옵니다. 발아현미에는 콜레스테롤을 낮추어주는 리놀레산과 리놀산이 많아서 동맥경화 예방과 고지혈증에도 좋다고 합니다. 볼에 물을 조금 담고 채를 올려주셔도 됩니다. 현미쌀 발아해서 건강하게 먹기 습관 들이면 성인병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발아된 현미쌀은 냉장 보관하시거나 햇볕이나 건조기에 말려서 사용합니다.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나쁜 습관 두 가지 버리시고 좋은 습관 두 가지 추가하셔서 백 세까지 활기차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문경천연 현미식초 구독 누르시면 누군가에게 힘이 됩니다.